뭐 어려울까? 이거 추가하는 거. <clears throat> 일단은 doWrite에서 사용자에 대한 정보가 남아 있어야 된다 였잖아요. 여태까지 했던 것도. 그렇죠? 방금 전에 추가했던 게 로그인, 로그아웃으로서 사용자에 대한 정보, 즉 사용자가 있는지 없는지 일단 요거 먼저 판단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얘로. 그럼 또 이제 설계를 다시 들어가야지. 어떻게 하면 돼요? Alter table. 그러니까 뭐 여기다 고쳐도 되는데 어차피 계속 테스트 데이터 새로 생성할 거면 여기다 고쳐도 되는데 이런 게 좀 중간에 남아있으면 나중에 써먹기 좋아요. 증거물로서 나는 이때 이런 개념을 넣기 위해서 이렇게 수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다 넣어버리면 나는 처음부터 이걸 계획하고 했습니다 처럼 보이는데 나는 어떤 문제에 마주쳐서 테이블 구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써버리면, 밑에다가 써버리면. 그러니까 아니 귀찮다고 그냥 여기다가 집어 넣으면 글쎄 별로 썩 좋지 않아요. 그래서 table article as column 해야죠. 뭐야? memberId unsigned not null after 어디다 넣을까? Update date 뒤에다 넣을게요. 이렇게. 그러면 까봤을 때 당연히 000 들어있을 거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줘요? 기존에 있는 거는 다시 바꿔놔야 되잖아요. 누가 썼다 이걸 우리가 정해줘야 되는 거죠. 이제 테스트 데이터에 업데이트, member ID에 대한 내용이 없었으므로 어떻게? Update article set member ID를 2로 set member ID 2 where ID in 1, 2 이렇게 할까?
memberId 3, 아이디가 3인 거는 3번 회원이 쓴 거고 나머지는 2번 회원이 쓴 거고 이렇게 하고 까보면 여기 바뀌어 있겠지. 그러니까 이제 기준은 아니지? 기준은 여기까지가 되는 거죠. 내가 뭔가 새로 하고 싶다 했을 때 이만큼 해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게시물 테이블에 이런 식으로 적어놓으면 되게 쓸만할 거예요, 나중에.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이제 DB상에는 이런 member ID라는 말을 쓸 수가 있게 됐어요. write 할 때 애초에 같이 저장을 해야 돼가 있었잖아요. 뭘 어떻게 가져오면 돼요? 어디 있는 거 쓰고 싶어요, 지금? 세션에 들어있는 거 쓰고 싶죠. 그러면 그냥 이거 여기다 쓰면 돼요. 이렇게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내가 세션 사용하고 싶은 부분에다 이렇게 추가만 해주면 지가 알아서 연결을 해줘요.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얘도 알고 싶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세션 내가 여기서 이렇게 썼나? 아, 여기 좀 다르게 썼네. 이걸 통일해주지 뭐. 세션. 세션. 아, 이거 가운데 대문자 때문에 그냥. 근데 얘도 세션의 상황을 알고 싶어. 그래서 여기다 이거 하나 추가해줘서 이게 끝이에요, 지금. 그러면 이 세션에 저장되어 있는 내용 가지고서 얘도 마찬가지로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건데, boolean is logined 얘는 false 해놓고 만약에 logined 멤버의 id가 0이다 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충분히 이거 해주면 되죠. 미리 끝나게끔 HTTP session.get attributes logined member의 id 했을 때 얘를 가져와 봤는데 얘가 null이 아니다. 그럼 얘는 뭐예요? 얘가 null이 아니다. Null이다 하면 로그인 안 했다죠. 로그인 안 했다. 좀 귀찮게 해놨나? 로그인 안 했다. 로그인 했다. 그러면 아니야. 이거 null이 아니다로 가고, null이 아니다로 가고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is logined true. 이걸 나중에 통합을 어차피 해줄 거니까 logined member의 id는 http get attributes logined member의 id 해가지고 얘는 int여야죠. 그래서 얘를 is logined가 false라면, 얘가 여전히 false라면 뭐 해주면 돼요? return 해주면 되죠. 이렇게. 뭐였지? 이때는 A 로그인 관련이니까 경우의 수를 나눠서, 그러니까 뭐 번호로 해도 되고, 번호는 이 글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 알파벳으로 하면은 이거 말고 다른 문제 뭐 이런 식으로 정해놔도 돼요. 내 맘이니까 이건. 로그인 후 이용해 주세요. 주세요. 하면 돼요. return하면 이 자리에서 끝날 거니까. 그러면 지금은 그냥 뭐야, 여기서 로그아웃 상태잖아요. 로그아웃 할 때 로그아웃 상태다. 내가 여기서 article에 doWrite 할 거다 하면은 로그인 후 이용해 주세요 나오죠.
근데 내가 만약에 member do login test 2 했다. 그리고 article do write를 하면 당연히 다른 거 가지고 뭐라 하겠죠. 그치? Title body. 근데 여기 보면 member ID가 없어. 이거 default value도 없는데 같이 줘야 되지 않아? 이런 뜻이잖아요. 조립할 만한 무언가를 남겨놔야 된다는 건데 여기는 그런 말조차 없으니 이렇게 하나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컨트롤러에서 그러면은 얘가 진짜로 글 쓰는 놈이잖아요. 얘한테 뭐 주면 돼요? 요거 주면 되죠. 같이 주면 되죠. 아, 근데 뭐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이거 좀 더 간소화해서 해도 되고, 아예 통합을 해버려도 되고, 그냥 최대한 풀어서 써보자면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이제 write article에다가 같이 보내야 되니까 이거는 add parameter를 해주는 게 맞겠죠. Query까지 도달을 해야 되는 거니까 member ID가. 맞죠? 여기 이거 예전에도 많이 봤잖아요. 이거 argument 너무 많아. 이거 지우던가 여기 int add parameter 하던가 아니면 새거 만들던가. 여기서는 어차피 다 동일하게 member ID가 들어가야 되므로 얘가 add parameter 되는 게 맞을 거고 여기 있는 거 얘한테도 줘야 되는 거고요. 맞죠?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바꿔도 된다고요. 이렇게. 왜냐면 그냥 내 맘이니까. 이것도 이 안쪽에서만 쓸 변수명이니까. 얘는 위치에 따라서 가져온다 뿐이었잖아요. 인자 첫 번째 인자는 첫 번째 매개 변수로, 두 번째 인자는 두 번째 매개 변수로 이런 식이었으니까. 그러면 얘도 add parameter 해주면 일단 member ID로 추가가 될 거고, 그럼 이 write article이랑 연결된 XML 봐가지고 여기서 뭐 해주면 돼요? 얘는 왜 이러냐? 업데이트 하고 member ID는 member ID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뭔데 이게?
그러면 이 안쪽에서 memberId 전달될 거고 얘도 전달될 거고, 그러면 얘도 그 memberId에 대한 내용을 받아들일 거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가 로그인 상태인가? 되네. 이렇게 S1 그리고 그 해당 글에 대한 내용도 전부 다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아까 그 처음에 result 데이터 적용 다 해놨잖아요. 이렇게 하려고 지금 이건 양이 되게 적은 거예요. 진짜로 적은 게 아까 그 공공 데이터 보셨죠? 공공 데이터 파라미터 양 개수가 엄청나거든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데이터 목록 같은 데서 open API 아무거나 그냥 JSON만 보자 일단. JSON에서 OpenAPI 작가 정보, 번역 작가, 이거 또 해야 돼. 아, 아까 그거 있었지? 아니, 그냥 my page 가면 있을 거야. 키, API 이런 거 보면, 아, 이게 또 body가 안 나와 있네. 아, 보통 이렇게 참고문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까보면 설명서처럼 이렇게 가이드를 해줘요, 얘가. 그래서 어떤 데이터들이 있는데 하면 이런 거 있어요. 요청 메시지가 파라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현충원 데이터인데 뭐 위도, 경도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식이에요. 파라미터 개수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적게 다루고 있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메시지 보면 이런 식이 될 거라고요. 얘는 요청 메시지로서 그 우리가 주소창에 써주는 거. 홍길동 어디 있음 하면은 얘가 이렇게 답을 해줄 거래요. 그거 말고 뭐 대충 이런 것만 봐도 얘도 이거 써야 되네.
어떤 데이터들을 다룰 거냐면 여기 코드, 메시지, 카운트, 뭐 일시, 사망자, 사망률 뭐 이런 거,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요청을 하면은 이렇게 답을 해준대요. 근데 우리도 비슷한 걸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얘는 지금 그 데이터가 내 쌍에 올라와 있다 뿐이지 크게 다르지 않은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꼴을 유지하게끔 해놓은 거고. 그럼 memberId는 3이네요. 왜냐면 제가 테스트 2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조금 하나 더 member do log out 해놓고 다시 article to write 하려고 그러면은 로그인 후 어쩌고 하니까 다시 member to login 테스트 1로 가봅시다. 얘는 2번 회원이죠. 1번은 admin이니까 2번 회원이 로그인했고 article to write title 하면은 내용 안 썼으니까 뭐라 할 거고, 여기서 and body는 이렇게 해주면 5번 글 생성되죠. 이렇게. 그러면 4, 5번 글이 있어야겠네. 됐네요. 똑같은 내용으로 썼는데 3번 회원이 있었고 2번 회원이 있었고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했고, 이거 말고는 또 뭐가 있나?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일단 그 뭐야, 로그인 한 놈에 대한 정보 남기기. 게시물 테이블 구조 변경, memberId 추가, doWrite시 로그인 체크, 작성자 정보 저장.